정말 대표님들, 세무사가 회사 성장을 위해 다 해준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오늘 이것만 아셔도 몇백만 원 벌어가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매번 사업 손실 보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회사 성장을 위한 세무관리 꿀팁 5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돈 버는 레시피의 정용입니다. 제가 최근에 2024년도 정부 지원 사업 그리고 정책자금에 대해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초보 사업자, 일반 사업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앞으로 벌고 뒤로 다 빠지는 세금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모르고 사업하시면 아무리 많이 벌어도 세금으로 다 토해내고 사업이 성장하지 못할 겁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우선 세무사는 사업자의 세금 신고, 이 절세를 돕는 전문가고 주로 하는 업무가 세금 신고 대행, 절세 자문 등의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걸 많은 분들이 세무사는 우리 회사의 재무관리와 미래까지 컨설팅 해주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많이 합니다. 아니, 기장료 10만 원에서 20만 원 받고 미래까지 컨설팅 해주는 세무사? 대한민국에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이걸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세무사의 역할이 회사 성장의 중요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회사의 미래를 좌우하는 것은 세무사가 아니라 바로 대표님 본인, 당신입니다. 실제로 저번에 올렸던 영상을 보고 문의 주셨던 법인 대표님인데 세무사에게 세무대행을 맡겨서 회사의 재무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 알았는데 은행에 가보니 대출도 안 되고 기업 등급은 낮게 나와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 그런지 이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자, 사업하다 보면 부가세, 종합소득세, 법인세 이것을 대비하는 시기가 12월에서 2월 사이인데요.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가결산 및 재무관리를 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이죠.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1월은 부가세, 2월은 외부감사 법인, 3월, 4월은 일반 법인, 5월은 일반 개인사업자, 6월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 개인사업자, 이것들을 다 신고하는 기간들입니다. 즉 이때 여러분의 회사 재무제표가 어떻게 구성되냐에 따라서 사업자 대출 유무, 창업자금 지원 유무가 결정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재무제표가 잘못되고 기업 등급이 낮아지면 모든 지원 대상에서 아예 제외돼 버립니다. 세무사님이 잘 관리해드리는 곳도 존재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세무사님이 아니라 여직원들이 관리해주는 부분이 대부분이다 보니 재무제표나 기업 등급까지 전문적으로 관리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표자 본인이 세무사가 알아서 다 해줄 거야 이런 생각이 아니라 대표님 본인이 스스로 알고 세무사에게 요청하셔야 돼요. 제가 팩트로 말씀드릴게요. 세무사 입장에서 거래처가 100개에서 많으면 300개 이상이 될 수도 있는데 10만 원, 20만 원 받고 그 많은 거래처들의 재무제표와 기업 등급까지 다 관리를 해줄까요? 여러분 회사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세무사라고 착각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그래서 거기서 피 보고 저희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한테 오시면 분기별, 시기별 플랜을 다 짜드리면서 세무에 관련된 가결산 및 재무제표를 미래에 건설적으로 건물주까지 될 수 있는 재무제표 신고와 세금 신고까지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사업은 미래를 향한 빌드업을 해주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영업이든 기업이든 모든 회사는 자가 사업장을 갖기 위해서 미리 미래를 내다보고 준비하는 이 빌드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금만 적게 내는 볼품없는 재무제표 말고 빌드업을 통해서 건물까지 살 수 있는 그런 재무제표를 목적으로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이걸 시스템 기획 컨설팅이라고 하고, 미래를 내다보고 거래처들의 구조와 골격을 기획해서 진행해드리는 것이 저희 회사의 차별적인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자영업자 사장님이나 회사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은 일에 치여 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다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사업은 멀리 보고 가셔야 됩니다. 나무가 아닌 숲을 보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숲을 보기 위한 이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세금관리 꿀팁 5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첫 번째 핵심 포인트는 부가세, 종합소득세, 법인세 이거 낼 것들 미리 다 빼놓으세요. 초보 사업자, 스타트업 사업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인데 부가세 그거 내 돈 아니에요. 이거 낼 수 있게 미리 빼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핵심 포인트는 경비 사업용으로 쓰신 자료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사업용으로 쓰셨다면 세금 깎아주니까 꼭 준비하셔야 되고, 내가 접대비 항목에 들어갈 수 있는 부고장, 청첩장, 돌잔치 사진들도 꼭 찍어서 모아주세요. 한 개당 20만 원까지 적용이 되고, 여러분이 15개를 모아서 300만 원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걸 12개월로 했을 때는 최대 3,600만 원까지 경비로 인정해 줍니다. 1년간 순이익이 1억이다. 그럼 이걸 적용시키면 세금이 그러면 2, 3천 나왔던 게 1,000만 원 이하로 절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는 연구소, 연구전담부서 인증을 받자. 자, 모든 사업자는 구멍가게든 자영업 음식점이든 기업까지 모두 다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연구라는 걸 하고 고민하고 기획을 합니다. 마케팅 연구라든지 홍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연구하시잖아요. 그러면 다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연구소라고 해서 뭐 공장이 있어야 되고 복잡한 시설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세금 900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 기획을 한다면 세금이 아예 안 나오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만드는 거 일도 아닙니다, 솔직히. 자, 그리고 네 번째 포인트는요, 벤처기업 인증을 받자. 이것도 모든 사업자들이 기획만 하시면 식당이든 음식점이든 기업이든 모두 다 받을 수 있습니다. 3년 안에 받으시면 5년간 종합소득세, 법인세 50에서 100%까지 감면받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 보너스로 금융권 정책자금 최대 10억까지도 지원받고 건물을 사셨다. 취등록세가 거의 발생되지 않고 감면이 다 됩니다. 예를 들어 50억짜리 건물이다 그러면 취등록세 중과세 합쳐서 4억이 좀 넘을 거예요. 근데 그게 다 감면이 된다. 대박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 재무제표를 은행 정부기관에서 원하는 재무제표로 만들자. 자, 수많은 사업자들이 놓치는 게 세금을 적게 내려고 하다 보니까 재무제표가 다 엉망이에요. 예를 들자면 매출이 10억인데 1년간 남은 이익이 3천만 원, 6천만 원 이래요. 그냥 회사원 연봉보다도 못하는 경우인데, 그럼 은행이나 정부기관 입장에서는 이게 회사인 건지 아닌지 싶잖아요. 그럼 그쪽에서 대출이나 지원을 해주고 싶을까요? 당연히 안 해주고 싶겠죠. 물론 세금은 적게 내서 좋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 사업을 더 크게 확장하거나 건물주가 돼서 부자까지 될 수가 있을까요? 어렵겠죠. 이게 제가 컨설팅 해드릴 때 중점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는 항목 중 하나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5가지 세금 관리 꿀팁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핵심 포인트 5가지만 잘 준비하셔도 모든 사업자 대표님들이 충분히 건물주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보통 10년, 15년 사업했는데 돈 번 거는 없는 경우가 대다수의 사업자분들이 겪는 일이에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부자가 되기 위한 준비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하면 10년, 15년 걸릴 거 2, 3년 안에도 이룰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추가적으로 세무 컨설팅, 자세한 건물 매입 진행 방법이나 여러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설명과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이 돈을 벌 수 있게 도와드리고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돈 버는 레시피의 정용이었습니다. 다들 부자 되세요. 안녕.